우리가 fx라고 하는 식을 x-3분의 2로 나누면 몫이 qx이고 나머지가 r이다 라는 표현을 했는데, 요번에는 똑같은 fx를 3x-2로 나누면 몫과 나머지, 그럼 여기서 나오는 몫은 위에 거랑 다를 거니까 이렇게 첨자를 붙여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식에서 x에다가 3분의 2를 대입하면
네.
f3분의 2는 r 이렇게 되고, 밑에 있는 식에도 x에다가 3분의 2를 집어넣으면 f3분의 2는 r1이 돼. 자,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r1하고 r은 똑같다야. 그치? 왜 그러냐면 똑같이 f3분의 2니까. 응. 여기도 봐봐. 여기 3분의 2 들어가면 얘가 이렇게 0이 되어서, 그래서 q1만 q1이 0 곱하기 누구는 싹 사라지고 r1만 남으니까 이렇게 계산이 된다 이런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둘 다 fx니까 어떤 식으로 식을 쓸 수 있냐면 x-3분의 2에 qx 더하기 r, 얘는 3x-2에 x의 r1인데 얘는 누구랑 똑같냐면 얘는 r이라고 했어. 그치? 그러면 양변에 똑같으니까 이렇게 빼주면 사라지겠지? 그리고 나서 이제 내가 요거를 3을 묶어서 쓰겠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러면 요거 뭐야? 똑같으니까 양변의 약분. 그러면 어떻게 돼? Q1의 x는 3분의 1의 qx가 되겠다. 그래서 3x-2로 나누면 몫이 3분의 1 qx고 나머지는 r 똑같은 이런 형태.